네, 기도 감사합니다, 이사님. 아, 그래도 이렇게 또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온라인으로도 또 이렇게 기도를 해 주실 수가 있어서 어, 너무 좋습니다. 또 우리 또 나, 다른 분들도 제가 또 이제 종종 이렇게 온라인으로 부탁을 드리면 또 함께 온라인으로 줌으로 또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화요일 저녁 시간에는 어, 이 날짜가 잘못됐네요. 오늘이 일월 육일이 아니죠. 오늘이 일월 십삼일이죠. 일월 십삼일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 기본교리 이십팔 그중에 이 과 두 번째 시간이죠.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이 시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우리 교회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요약하고 있는지 이 기본 신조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한 하나님이 계신다. 성부, 성자, 성령, 곧 동일하게 영원하신 세 신격의 통일체 하나님은 불멸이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만유 위에 계시고 항상 존재하신다. 그분은 무한하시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분이시면서도 그분의 자기 계시를 통해 알려지신다. 그분은 모든 피조물들에게 영원히 경배와 숭배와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자, 우리가 가끔 이제 제가 다른 교단에 있는 분들과 혹은 우리 교회를 잘 모르는 분들과 이렇게 만나서 대화를 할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대화를 할 때 보면은 이제 우리가 완전 다르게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거나 믿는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렇죠? 우리가 뭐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다든지 아니면 여호와의 증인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든지 뭐 이렇게 믿고 있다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기본교리에 명확하게 이렇게 정리해 놓았지만 어, 이 뭐랄까요? 우리 전체 정통 기독교가 말하는 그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좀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생각을 좀 먼저 해보면 좋, 좋겠는데요. 우리 세상에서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오해를 좀 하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공평하지 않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은 멀리서 우리에 대해 관심이 없다. 또 하나님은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분이다. 혹은 하나님은 무서운 분이시다. 뭐 이런 여러 오해들을 사람들이 하는 것을 우리가 볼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뭐 이렇게 말은 이렇게 하지만 우리 스스로도 가끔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솔직하게 정말 너무 어려운 상황에 처하거나 정말 힘든 상황에 처하면 아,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걸 가만히 내버려 두시는가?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시고 이렇게 공평하지 못하게 세상을 통치하시는가? 내 주변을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드시는가 등등 우리가 그런 생각을 또 할 때가 너무 힘들면 그런 생각이 떠오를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간에 확인하려는 것은 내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신앙이 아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믿고 있고 어떻게 어, 이렇게 따르고 있는지를 명확하게 우리가 마음에 새긴다면 기분에 따라서 우리가 흔들리는 일은 좀 우리가 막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그럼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하나님에 관한 지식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에 관한 지식. 자, 성경의 가장 기본적인 계명은 이것을 하라는 것이다. 이것이 뭘까요? 자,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자, 밑에 신명기 육 장 오 절 그 밑에 있죠. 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자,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과 신명기 육 장 오 절에는 공통 단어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무슨 단어가 반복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어떻게 해라? 사랑해라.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가장 기본적인 계명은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라. 성경에 괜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뭐 지식을, 단순히 지식을 얻기 위한, 물론 우리가 지식을 얻기도 하고 그 안에서 뭐 감동도 받기도 하고 내 마음 위로도 받기도 합니다만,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성경이 말하고 있는 기본적인 계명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이끌어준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의 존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지난 시간에도 한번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천연계의 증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천연계와 인간의 경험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우리가 뭐, 뭐 놀라운 어떤 자연 풍경을 보게 되거나 정말 압도적인, 뭐랄까요? 저는 사실 미국에 있는 <laughs> 그랜드 캐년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만, 그랜드 캐년이나 나이아가라 폭포 이런 거를 보신 분들의 말에 따르면 그 압도적인 장관이라 그러죠. 그 앞에서 와, 이거는 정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지 않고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간접적으로라도 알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사람을 계몽시키신다고 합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이 세계 온 세상에 숨겨놓으신 하나님에 대한 어떤 어떤 특징들, 하나님을 나타내는 어떠한 계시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세 번째, 인간에게 남아있는 하나님의 흔적입니다. 우리가 뭐 때로는 뭐 알지 못하는 신, 우리가 마음에 무언가 신이 있을 것이라는 내면적, 우리 속 사람의 생각이 있어요. 아, 이게 신이 존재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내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 경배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게 이제 사도행전에도 등장을 합니다만. 그 다음에 우리 양심의 증거. 우리가 기본적으로 올바른 사람이라면, 아, 이것은 나쁜 행동이고 나쁜 행동은 해서는 안 돼 라는 그런 양심의 어떤 기준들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 양심이라는 것의 기준이 세상에서 찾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렇죠? 세상에서 말하는 양심의 기준, 그 세상에서 말하는 양심의 기준은 대체 어디서 시작이 됐을까요? 법에서 시작됐을까요? 이게 다 뭐냐면 무언가 사람들 내면 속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선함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러한 것들을 사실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설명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있는가? 성경의 증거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참 흥미로운 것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성경이 하나님에 대해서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하냐면 선포해요. 선포. 이거는 설득의 부분이 아닙니다. 논리의 부분이 아니에요. 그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란 존재가 계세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세요라고 딱 명확하게 선포를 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어떻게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존재를 알 수 있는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 우리가 하나님 성경 속에서 믿음을 지킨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아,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 성경 속 인물이라고 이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렇죠? 뭐 사도 바울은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또 사도 바울이 겪었으며, 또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는 그 아브라함은 또 얼마나 큰 시련을, 시험을 또 경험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따라 나갈 때 하나님의 존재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이름들이 있습니다. 뭐 엘, 엘로힘, 이거는 창조의 하나님, 강하고 힘센 분, 엘yon, 엘, 엘yon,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지위, 그다음에 아도나이, 뭐 찬양 쪽에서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어요. 아도나이, 전능하신 통치자라는 뜻입니다. 그다음에 샤다이, 엘 샤다이, 이것도 축복의 하나님, 안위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많이 익숙한 것이 뭐예요? 여호와, 야훼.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 은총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제 구약에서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신약으로 넘어가 볼까요? 신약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욱 가깝고도 개인적인 관계를 갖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쓰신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우리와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가 정말 더 가깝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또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쓰셨던 단어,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남의 하나님이나 멀리 계신 하나님이나 약간 뭐랄까요? 좀 우리가 뭐 저는 뭐 이게 직장 생활을 해본 것은 아닙니다만, 제가 이제 부목사 시절에 제가 처음 채용되었을 때 보통 부목사가 어디를 가냐면 연차가 좀 많이 있으신 높으신 선배 목사님의 밑에 이제 부목사로 들어가서 선배 목사님을 도와서 함께 교회를 사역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관계가 좋다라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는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또 직장, 어떻게 보면 직장 상사이기 때문에 어려울 때가 있어요. 네, 뭔가 쉽게 말하기가 좀 어렵고 좀 조금 그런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나 뭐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는 지금까지 이제 만난 담임 목사님들은 거의 대부분 너무 저에게 잘 대해주시고 너무 좋은 분들이셔서 제가 너무 감사하게 은혜를 입으면서 목회를 했습니다만, 또 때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가까운 남과 아버지라는 관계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아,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가를 대번에 말씀 알려주시기 위해서 쓰신 표현이 뭐냐면 아버지라는 단어를 쓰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이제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합니까? 이 기도도 우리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기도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음에 감사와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멀리 계시고 남이고 정말 아무 상관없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아버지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
자, 그럼 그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어떤 활동을 하실까요? 먼저 창조 활동을 하시죠. 그리고 이것을 유지하는 역할을 또 하나님께서 다 계획해 놓으셨고 활동을 하셨습니다. 또 구속 활동을 하셨고요. 또 하나님의 계획을 세우시는 그런 활동을 하시고요. 또 약속을 주시는 활동을 하시고요. 또 사람을 용서해 주시고요. 또 경배를 받으시기도 하시고요. 정말 여러 가지 정말 다양한 활동들을 우리가 아는 선에서 정리해 놓은 것들이 이러한 것들입니다. 근데 아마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더 놀라운 하나님의 활동도 있겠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미처 파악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어떤 섭리의 활동들이 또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럼 어떤 분이냐? 하나님 대체 어떠한 속성이 있는가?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두 가지로 좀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나누어 줄 수 없는 속성이 있고요. 두 번째는 나누어 줄 수 있는 속성이 있습니다. 나누어 줄 수 없는 속성은 뭐가 있을까요? 자존, 스스로 존재하는 것. 우리는 스스로 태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스스로 존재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은 자존하시는 분이세요. 전지, 모든 걸 알고 계세요. 모든 것을. 저도 가끔은 이 모든 걸 좀 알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정말 내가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 김포교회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오늘도 그 조합 사람들과 좀 이렇게 장로님 두 분과 함께 조합 사람들을 만났습니다만, 제가 전지전능하다, 전지하다면 이 사람들이 얼마를 부를 것이며 우리가 얼마를 이야기할 것이며 이런 것들을 좀 다 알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아, 근데 전지가 아니라서 아, 쉽지 않습니다. 늘 긴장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세 번째, 편재. 네 번째, 영원, 전능, 완전, 불변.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눠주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나누어 줄 수 있는 속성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사랑, 은혜, 긍휼, 인내, 거룩함, 의, 공의, 진리. 여러분, 거룩함을 나눠줄 수 있다는 건 우리가 이 땅에서 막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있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우리가 거룩함이라는 개념을 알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거룩함이라는 그 개념을 나눠주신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정말 눈에 확 들어왔던 단어가 뭐냐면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 이건 하나님께서 나눠줄 수 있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마음에, 마음에 아, 내가 사랑이 좀 부족한가? 내가 좀 사랑이 많이 좀 없는 사람인가? 내가 너무 메마른 사람인가?
혹시 이런 걸로 좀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 사랑이라는 그 개념을 또 하나님께 나누어 달라고, 하나님 제 마음속에 사랑을 부어달라고, 제게 사랑을 좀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며 우리 교회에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을 하나님께서 나눠주실 수 있으시대요. 네. 그게 하나님의 속성 중에 너무나 중요한 속성인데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함께 이 일을 위해서 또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번째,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이제 좀 중요한 개념인데요. 자, 예정론입니다. 여러분, 예정이라는 게 뭘까요? 예정하다라는 것은 미리 결정한다라는 뜻이에요. 미리 결정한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미리 결정하셨을까요? 무엇을 미리 결정하셨을까요? 어, 왜 이게 먼저 나오죠? 무엇을 먼저 결정하세요? 인간의 구원을 어, 미리 결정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인간의 구원을 미리 결정하신다라는 이 얘기는 누군가가 구원받고 못 받고를 결정하신다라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을 때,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사람을, 그 사람은 구원받을 것임을 정해놓으셨어요. 반대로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결과를 정해놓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인간의 구원에 대해서 뭐랄까요? 이제 강요하지 않으세요. 강요하지 않고 강권하십니다. 강하게 권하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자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 내가 하나님에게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예, 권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선택은 누구의 몫이에요? 우리들의 몫이에요. 밑에 나와 있죠. 예지와 인간의 자유. 그래서 우리는 예정론이라고 하지 않고요. 우리는 뭐라고 말을 하냐면 예지예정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일 번. 하나님은 인간의 선택을 미리 아신다. 하지만 그의 선택에 간섭하지는 않으신다. 두 번째, 하나님의 예지는 결코 인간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자, 여러분 이걸 보면 사람들이 헷갈릴 수 있는 게, 아, 뭐야, 그럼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 뭘, 뭘 이게 예지고 뭐고 이게 무슨 필요가 있어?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내가 옳은 선택을 할 것도 아시고 나쁜 선택을 할 것도 아세요. 내가 옳은 선택을 했을 때 올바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을 거라는 것도 하나님이 아세요. 옳지 않은 선택을 했을 때 정말 나쁜 결과를 얻을 것도 하나님께서 아세요. 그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너 나쁜 선택할 거야? 그럼 네 마음대로 해 하고 바로 그냥 버리시는 것이 아니라 나쁜 선택을 할 걸 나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자꾸 다른 것을 권해주시고 사람을 통해서 불러주시고 너가 이 길에서 쭉 가면 너무 어려워지니 빨리 돌아오라고 초청도 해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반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오늘은 이제 저희 아이들이 없는데요. 지금 이제 필리핀에 있으니까 아이들을 키우면서 제가 어릴 때 했던 착각 중에 하나가, 아, 내가, 내가 몰래 선택하는 것을 부모님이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우리 부모님들은 어떻습니까? 딱 보면 딱 알아요. 아, 얘가 지금 뭘 하려는지를 얼추 알아요. 그래서 얘로 하여금 나쁜 선택을 하지 않도록 거기서 바로 너 이거 하지 마라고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계속 뭐 해줘요? 이끌어줘요. 어, 그거 말고 이게 더 좋은 길이야. 이거 한번 해보는 게 어때? 저건 어떨까? 자꾸 강권하는 거예요. 강권하는 거. 근데 여러분, 이거 굉장히 피곤한 일입니다. 피곤한 일이에요. 제일 빠른 건 뭐예요? 회초리 한 번이 제일 빨라요. 어, 소리 한 번 지르는 게 제일 빨라요. 그냥 너 하지 마! 빨리 와! 이렇게 소리 지르고 회초리는 게 제일 빨라요. 뭐가 정말 어렵냐면 나쁜 길이, 나쁜 선택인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강요하지 않고 계속 돌이키도록 설득하고 권하고 이런 과정들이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길입니다. 이거는 진짜 큰 사랑이 필요해요. 아쉽게도 제가 큰 사랑이 별로 없어서 그런지 자꾸 애들한테 화를 내서, 오늘은 이제 아이들이 없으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지만 <laughs> 어, 아이들이 있으면 또 막 뭐라고 했을 거예요. 아, 아빠는 화내면서. 그래서 제가 예전에 했던 교회에서, 제가 여기서도 한번 하겠습니다만 언제 한번 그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을 가지고 제가 설교한 적이 있거든요. 아, 너무 부담스러워요. 왜냐면 <laughs> 아이들이 여기서 두 눈 뜨고 저를 바라보고 있는데 사랑이 부족한 제가 그 사랑에 대해서 설교하는 게 어, 너무 불편한 거예요. 네, 그래서 설교 끝나고 아이들한테 미안하다, 아빠가 이걸 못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끊임없이 초청해 주세요. 끊임없이 불러주세요. 그러니 여러분, 여기서 용기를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혹 내가 지금 아, 내가 좀 하나님의 어떤 그 길에서 멀리 떨어져 있나? 내가 하나님과 좀 너무 멀어져 있나? 거기에서 좌절하고 낙담하지 마시고 끊임없이 우리를 초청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깨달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이토록 불러주신 분, 사랑해 주신 분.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꼭 마음에 새기고 이 사실로 인해 크게 위로받는 또 응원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어, 하나님 내부의 역동성, 쉽게 말하면 우리 하나님의 삼위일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 내부의 첫 번째는 뭐냐면 유일성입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한 분이세요. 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한 분으로 믿습니다. 신약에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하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 내부에 또 뭐가 있어요? 복수성, 여러 하나님이 계세요. 즉 우리는 어떻게 이것을 이야기하냐면 삼위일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실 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모양대로라고 표현을 하십니다. 한 분이시지만 세 분이신 것, 세 분이시지만 한 분이신 것. 근데 우리는 이 사실을 명확하게 아주 클리어하게 제대로 완벽하게 이해하는 건 사실 어려워요. 왜냐하면 제가 하나이자 세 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그 안에서 무엇을 확인하면 좋을 것인가? 바로 하나님 내부의 관계예요. 하나님 내부는 어떤 관계가 있어요? 사랑의 관계가 있어요. 제가 읽겠습니다. 죄인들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예수님의 사망이 무엇을 의미했는지 결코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영원전부터 그분은 당신의 아버지와 성령으로 더불어 함께 계셨다. 이분들은 상호간에 전적으로 자기를 내어주는 사랑 속에서 동일하게 영원성을 지닌 채 공존하셨다. 그토록 오랫동안 함께 있는다는 것은 삼위일체 하나님 내부에 존재했던 완전하고도 절대적인 사랑을 보여준다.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는 말씀은 삼위의 각 분께서 전적으로 다른 분을 위해 사셨기 때문에 모두 다 완전한 만족과 행복을 체험하셨다는 것을 의미한다. 즉 죄인들은 다 이해할 수는 없으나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건, 아, 우리를 위하여 아들이시자 자기 자신을 희생하시는 이 하나님의 온전한 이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완전히 이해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의 맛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관계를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정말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사랑의 관계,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음성을, 그 메시지를, 그 기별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제 매일매일 이제 성경 통독에 성경 통독할 수 있도록 이제 말씀도 보내드리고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요. 그 말씀을 잘 들어보시면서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어떤 사랑을 다시 한번 크게 또 깊이 깨닫, 깨닫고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중간에 나오지만 요한일서 사 장 팔 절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라는 이 말씀이 우리들의 마음속에 아주 잘 이해되고 크게 감동을 주는 그런 귀한 말씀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또 활동상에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부에는 기능상의 경제성이 존재한다. 하나님은 불필요하게 중복해서 일하시지 않는다. 질서는 하늘의 첫 번째 법칙이므로 하나님은 질서 있게 행동하신다. 이러한 질서는 신성 내부의 연합에서 나오며 신성 내의 연합을 보존한다. 성부는 근원으로, 성자는 중보자로, 성령은 실행자 혹은 적용자로 행동하시는 것처럼 보인다. 성육신은 신성의 삼위께서 가지고 계신 활동상의 관계를 훌륭하게 보여주셨다. 아버지는 당신의 아들을 주셨으며 그리스도는 당신 자신을 주셨고 성령은 예수님이 태어나도록 하셨다. 하나님께서 계시면서 그 하나님께서 복잡하고 번잡하고 이렇게 일이 겹치도록 일하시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셔서 모든 사역들이, 모든 일들이 척척척 진행될 수 있도록 아주 질서 있고 규모 있고 경제성 있게 아주 활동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라는 것을 우리는 기본 교리에 이렇게 정리해 놓고 그대로 믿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우리만 이렇게 믿는 것이 아니라 모든 기독교가 다 이렇게 믿어요. 모든 기독교의 기본 원칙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고 삼위 하나님께서 각자 역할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 모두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서 아, 정말 이게 어디에 적용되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냐면 우리 교회에 적용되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 다니면서 어느 어느 뭐 몇 명의 사람들만 일하고 몇 명의 사람들에게만 일이 이렇게 몰리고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사역, 그 복음의 전파를 위해서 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각자 너무나 잘 연합되어 사랑으로 움직일 수 있다면 그것만큼 멋지고 훌륭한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뭐 이미 우리 교회에 직원회가 있고 우리 직원분들이 계십니다만은 우리 직원분들께서는 또 열심히 자기의 그 사역과 직분을 위해 열심히 애써주실 것이고, 이제 그 직원에는 속하지 않았지만 교회를 다니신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또 그 직원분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우리가 모든 사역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말 하나 되어 연합한다면 우리 교회는 정말 더욱더 행복하고 좋은, 그리고 너무나 기쁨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좀 마치면서 우리 처음에 읽었던 우리 기본 신조, 지금까지 나눴던 내용들을 좀 복습하는 개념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하나님이 계신다. 성부, 성자, 성령, 곧 동일하게 영원하신 세 신격의 통일체 하나님은 불멸이시고 전지전능하시고 만유 위에 계시고 항상 존재하신다. 그분은 무한하시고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분이시면서도 그분의 자기 계시를 통해 알려지신다. 그분은 모든 피조물들에게 영원히 경배와 숭배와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저는 말씀을 마치면서 마지막 줄에 우리가 좀 집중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모든 피조물들에게 영원히 경배와 숭배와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이 삼 일 저녁 기도회를 포함해서 금요일 저녁 안식일 환영 예배, 그 다음에 안식일 대예배 등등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모든 이, 이 과정들과 이 사역들이 정말 어, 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경배와 숭배와 예배들을 정말 잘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뭐 예배 순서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순서 준비하시는 대로, 또 우리 예, 또 이렇게 찬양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찬양 준비하시는 대로, 또 이 예배에 함께 참여하여 이 예배에 동참하시는 분들은 그 모든 순서 하나하나에 정말 적극적으로 참석하시고 참여하시면서 또 동참하시면서 우리가 이 하나님 한 분을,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을 정말 온전히 경배하고 숭배하고 예배하는 우리 김포교회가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